여러분, 50대 이후 피로가 누적되는 진짜 이유를 무시하면 병원 신세됩니다. 요즘 쉬어도 피곤하신가요? 이상하게 기운이 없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다면 지금 당신의 몸속에 만성염증이 쌓이고 있는 겁니다. 노화가 아니라 삶의 습관이 당신을 무너뜨리는 중입니다. 50대 이후 많은 분들이 피곤함을 노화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조용한 염증입니다. 밤에 숙면을 못하고 툭하면 소화가 안 되고 눈이 자주 피로하고 이유 없이 기분이 가라앉는다면 몸이 보내는 염증성 피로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걸 지금 멈추지 않으면 당뇨, 관절염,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결책 대안을 공유합니다. 첫째, 하루에 따뜻한 물 1리터 마시기. 둘째, 아침 공복에 오메가3 또는 들기름 한 스푼 섭취하기. 셋째, 7분 스트레칭, 무릎 뒤 림프 순환 자극하기. 넷째, 잠자기 전 3분 감사일기로 스트레스 해소하기. 이 네 가지 습관만 실천해도 염증 수치는 내려가고 몸의 활력은 다시 살아납니다. 피로는 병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이걸 듣지 않으면 몸이 먼저 무너집니다. 더 구체적인 실천 전략과 진짜 효과 본 시니어 사례까지 보고 싶다면 지금 댓글 고정된 롱폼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화면 두 번 톡톡 눌러 좋아요 잊지 마시고 도움됐어요 댓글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구독하시고 우리의 인생 이막을 우리 인생지혜학교 채널에서 더 행복하게 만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